대표님, 그러면 또 다음 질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2주에 한 번씩 영양제를 사용한다고 하셨는데 어떤 영양제를 사용하시고 그 효과는 어떻게 될까요?
네. 아무래도 영양제 쓰는 이유가 방울토마토처럼 열매들이 많고 층층이 이어지는 것처럼 보면 애들이 스트레스를 받고 또 과일들이 되게 약해져요. 그러다 보니까 저희가 할 수 있는 쪽에서 생각을 해보니까 영양제 쪽을 해가지고 관주도 하고 있고 엽면 시비도 하고 있긴 한데 그렇게 해서 영양제를 많이 쓰던 것 같아요.
방울토마토 재배에 있어서 영양제 사용 시 주의할 점이 있을까요?
네. 모든 작물도 마찬가지겠지만 제일 중요한 거는 밸런스거든요. 밸런스. 잘 모르는 상태에서 막 뿌리면은 나무가 과해져가지고 생장이 한쪽으로 치우칠 수도 있으니까 작물의 상태를 잘 확인하고 거기에 맞는 영양제를 뿌리는 게 서로 좋지 않을까요? 이게?
뿌리가 약하고 이런 거는 어떻게 알 수 있나요? 육안으로 확인이 가능한 건가요?
확인하기 어렵기도 한데 우선은 땅을 배지를 까가지고 직접 뿌리를 볼 수도 있긴 한데 그렇게 볼 수도 있지만은 전체적인 나무의 수세를 보면은 줄기가 가늘고 이파리에 희마리가 없고 열매도 작고 대체적으로 좀 나무가 좀 약하다, 나무가 좀 많이 힘들어한다, 그렇게 볼 수 있어가지고 영양제도 영양제고 저희가 할 수 있는 방법으로 뭐 좀 더 순을 더 빨리 자른다던가 열매를 좀 자른다던가 그런 식으로 해서 좀 관리를 하고 있어요.
저희 신제품인 리첸풀빅을 보내드렸는데 기대하는 효과가 있을까요?
네. 다양한 영양제를 써봤는데 그걸 보고 좀 성분을 확인해 봤어요. 봤는데 그게 또 저희가 그 전에 사용했던 영양제랑 또 비슷한 것도 있으면서도 또 추가로 또 넣어진 것들도 많이 있어가지고 뭐 아무래도 영양제를 뿌린 거랑 안 뿌린 거랑 수세 차이가 많이 나고 저희 같이 또 열매를 많이 끌고 가는 또 농가로서는 확실하게 그런 것들이 도움 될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되게 기대하고 있어요.
방울토마토의 스트레스를 경감시키는 제품이 좋다고 하셨는데 스트레스 요인이 주로 어떤 게 있을까요?
과부하의 착과량이지 않을까 싶어요. 방울토마토가 바로 착과가 되고 바로 익어버리는 게 아니고 좀 일주일에 한 번씩 화방이 전개되는데 그 상황 속에서 열매는 계속 착과되고 커지고 있고 또 위쪽에선 또 수정돼가지고 또 열매가 또 나오고 있고 그렇게 시간이 지나보면은 한 번쯤은 이렇게 또 과부하된 상태가 오거든요, 나무에서. 그럴 때마다 어떻게 작물을 뭐 빠르게 수확하는 방법도 있긴 한데 나무 열매가 덜 익어버리면은 수확을 할 수가 또 없잖아요. 그래가지고 최대한 할 수 있는 방법이 영양제 쪽으로 하던가 열매를 자르다던가 그런 식으로 해서 영양제를 또 주로 또 쓰고 있죠. 그때는 또
스트레스 줄이는 방법이 수확을 빨리 하거나 영양제를 주는 네.
최대한 작물이 스트레스를 안 받게 작업 같은 것도 좀 너무 이파리 치는 것도 밑순을 자르는 것도 다 어떻게 보면 그것도 스트레스니까 그런 걸 좀 주기를 좀 늘려주거나 아무래도 제일 큰 힘을 많이 가져가는 건 열매이기 때문에 열매들을 솎아주는 게 제일 어떻게 보면은 빠른 방법이지 않을까요?
네. 방울토마토 재배하시면서 병해충 관리는 어떻게 하고 계신가요?
네.
주로 일주일에 한 번씩 예찰을 하고 있고요. 그렇게 하면서 또 2주에 한 번씩 또 관주로 해서 관주 살충제나 살균제 관주 처리해가지고 이 배지 내에서도 좀 최대한 잡고 엽면 방제도 해가지고 웬만하면 방제하려고 하고 있고, 뭐 롤트랩이나 그런 것들도 사용해가지고 벌레들을 좀 확인하고 그걸 가지고 또 확인해서 또 방제를 할 때고 있고, 제일 중요한 건 예찰인 것 같아요.
방울토마토에서 가장 많이 나오는 병해충이 어떤 게 있나요?
제일 유명한 게 담배가루이라는 벌레인데 다들 잘 아실 거예요. 그래가지고 그 담배가루이가 바이러스를 매개체예요. TYLCV라고. 이게 생기면은 나무들이 자라다가 잎이 막 이상해져요. 잎이 되게 엉켜지고 하면서 작물이 잘 못 자라고, 그게 또 전염돼가지고 다른 나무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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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되는데 그게 제일 심한 거예요. 토마토 농가 다른 농가들 중에서 다 해서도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벌레가 그 담배가루이고, 그걸 잡으려고 여러 가지 농약을 2에 한 번씩 해가지고 꾸준하게 방제하고 있어요.
이 스마트팜 농가에 도입하고 싶은 기술이나 설비가 있을까요?
제일 가지고 싶은 거는 인공광이죠. 아무래도 저희 지역이 좀 다른 지역에 비해서 광이 많이 없어가지고 광이 좀 받쳐주고 하면 그만큼 저희가 좀 더 생산량을 올릴 수 있지 않을까 그런 기대가 있고, 그래서 제일 갖고 싶은 거는 인공광 시스템 <laughs> 갖고 싶습니다.
방울토마토 스마트팜을 시작하려는 초보 농가가 있다면 혹시 조언해주고 싶은 말이 있을까요?
요새는 뭐 교육 같은 것들도 많이 나오기도 하고 좀만 더 찾아보고 하면은 실습장도 알아볼 수 있고 하니까, 제일 중요한 거는 한 작기를, 전체 한 작기를 경험하고 직접 손으로 다 해보면서 경험하고 준비가 어느 정도 되고 다 마치고 감이 올 때 그때 조금씩 준비하시는 게 어떤가. 아무 준비 없이 막 들어가서 하다 보면은 너무 힘들거든요. 저도 너무 힘들었고, 제일 좋은 온실을 지으시고 제일 맞는 환경을 만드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.
대표님의 노하우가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?
저는 계속 지난 몇 년 동안 계속해서 컨설팅을 받고 있고, 제 생각이랑 진짜 전문가랑 보는 생각이 다를 수도 있고, 제가 아무리 작물을 본다 하더라도 작물에 보는 눈이 다를 수도 있고, 제 농장에만 있으면은 내 것만 제일 되게 좋아 이거일 수도 있는데, 여러 농장을 가보시고 좀 더 좋은 작물을 만드시는 분들이 한번 봐주시면서 그게 보는 게 진짜 제가 어디 우물 안에 갇히지 않고 제가 좀 더 커질 수 있고 제가 더 발전할 수 있는 방법을 생각해가지고 우선은 다른 분들이랑 계속 소통을 하면서 계속 배우고 배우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.
마지막으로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물가도 많이 오르고 날씨도 많이 오락가락하고 많이 어려운데, 어려울수록 또 기회가 있듯이 이렇게 안 좋은 상황에서 어떻게 좀 버티고, 좀 처음에는 어려울지라도 마음이 있으시다면은 도전하셔가지고 이루시면은 분명 보상을 받는 날이 온다 생각해요.
아, 네, 알겠습니다. 대표님 감사합니다.
대유맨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
씨 뿌리고 수확까지 자라나라 자라나라. 너도 나도 성공농사 대유비료 기똥차다. 방방곡곡 구석구석 어디.